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 첫날입니다. 어, 첫날에도 여러분 또 이렇게, 어, 에코돌마루, 어, 현장에서, 어, 저희 시공 마무리하고 여러분과 함께, 어, 또 관전을 좀 약간 하겠습니다. 이곳은, 어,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곳이고요. 어, 어, 특별히 저, 이, 이 집은 지금 덧댐 시공이라고 그러죠. 예, 또 그 보통 덧방 시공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기존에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었던, 에, 그런 곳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어, 지금 거실과 주방만 이제 시공을 해달라고 해서 시공을 해드렸는데, 이렇게 방을 보면, 어, 지금 강마루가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 예, 그런 상태이고, 어, 이 이후에, 어, 이걸 걷어내기가 좀 어려운 좀 상황이라, 어, 덧댐 시공을 좀 원하셔서 저희가 덧댐 시공을 좀 해드렸고요. 어, 전체적으로 저희가, 어, 이 제품은 어, 저희 에코돌마루 오 번 Real Natural Oak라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 저희, 어, 제품 중에서, 어, 가장 많이, 어, 지금, 어, 고객들이 찾는 그런 제품이죠. 또 일 번 이제 밝은 톤이죠. 어, 화이트 오크라는 그런 제품이 두 번째로, 어, 많이 찾는 그런 제품인데요. 어, 기존에 이곳은, 어, 지금 오 번 Real Natural Oak와 이제 비슷한 색상이기 때문에 고객께서, 어, 이 제품 이제, 어, 선, 선택을 했고요. 어, 좀 좁은 그런 집이나 좀 밝게 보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일 번 화이트 오크를 또 찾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어, 이곳은, 어, 이미 그래서 이제 덧댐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덧댐 시공을 했기 때문에 좀, 어, 여러분 잠깐 좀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어, 지금 이미, 어, 지금 걸레받이, 어, 마감이 지금 되어 있죠. 예, 몰딩이라고 하-, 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어, 걸레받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걸레받이를 또 추가로 대기가 좀 어려워서, 어, 걸레받이와 이제 벽면 쪽이 이제 흰색이라, 아, 저희가, 어, 마감 프로파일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기역자로 꺾이는 그런 제품인데요. 암수가 있고요. 어, 그것을 흰색으로 저희가 흰색으로 선택을 해서, 어, 마루 색상보다는 흰색을 해서 좀, 어, 깨끗한 이미지를 좀 주기 위해서 흰색으로 해서 마감을 하고 이제 흰색, 어, 실리콘으로, 어, 전체 이렇게 마감을 쭉 했습니다. 어, 보시기에도 좀 어떤가요? 어, 좀 깨끗한 느낌이 좀 들죠? 예, 한번 보실까요? 전체적으로. 예, 아트월 쪽이고요. 네, 요거는 이제 창 쪽, 이제 확장을 하셨어요. 확장을 해서, 어, 거실 끝 부분들, 예, 이렇게, 예, 시공을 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마감 프로파일로 저희가 시공을 하게 되면 특히 이제 꺾이는 쪽에 그 각을 저희가 자르기가 좀 시간이 좀 생각보다 많이 걸려서 시공하시는 분들은 이것을 한 평당 천오백 원, 이천 원 정도 더 추가로 달라고 시간이 이제 추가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또 요구하는 경우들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각, 각이 져야 되기 때문에 뭐 예쁘게 잘 끝났습니까? 네, 이렇게 각을 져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저 에코돌마루 특별히 우리 시공팀들 좀 자랑을 하면 서울, 경기 쪽, 그 다음에 충청도, 대전, 중부권, 그 다음에 제주도, 또 나, 남부 지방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다들 굉장히 성실하게 시공을 해주시고요. 우리 협력 그 시공팀들입니다. 하여간 책임 시공 어디서나 이렇게 칭찬받고 이렇게 하시는데요. 어, 마음 놓고 이렇게 맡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시공을 원하시면 이제는 시공이 워낙 많아서 어, 많이 누적이 되어 있어서요. 십 일 전에 어, 의뢰를 해야 어, 원하는 날짜를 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색상도 어, 원하는 거 미리 어, 예약을 해 놓으시면, 뭐 예약금 저희 받, 받지 않습니다. 어, 예약을 해 놓으시면 저희가 그 제품은 저희가 어, 보유를 해서 어, 여러분 원하는 그 색상 어, 지장 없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굉장히 바빴었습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 사랑해 주셔서 어, 정말 열심히 달려왔고요. 어, 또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를 이렇게 맞았는데요. 어, 여러분 어, 특별히 건강, 그 다음에 코로나로 아직 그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이 전 세계 또 상황, 상황이 어, 굉장히 좀 불안하고 어, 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위축이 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어, 좀 가슴을 활짝 펴시고, 어, 건강하시고, 또 우리 에코돌 마루도, 어, 여러분을 위해서도 응원할 것이고, 또 여러분 부르시는 현장이면 또 어디든 달려가서, 어, 어, 가능하면, 예, 가능한 작은 평수라도, 어, 이렇게 섬기려고, 어, 그렇게 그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주저하지 마시고, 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어, 유튜브나 네이버나, 어, 다음에 에코돌마루라는 그, 에, 검색어를 그 입력을 해서 검색하시면, 어, 많은 다양한 자료들이 올라와 있으니까 먼저 한번 보시고요. 어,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공이사삼삼 영육칠팔 번으로 전화 주시면, 공이사삼삼 영육칠팔 번으로 전화 주시면, 어, 저희가 계속 그 전화 대기 상태라, 어, 좀 전화 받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어, 저희 그 전화번호가, 어, 저희가 입력이 되기 때문에 떠 있기 때문에 바로 전화를 드리도록 하고, 또 아니면, 어, 문자로, 어, 공일공 팔이육사 영육칠오, 공일공 팔이육사 영육칠오 번으로, 어, 전화 주시거나 또 문자 주시면 궁금한 사항들, 어, 문의해 주시면, 어, 보는 대로, 어, 저희가 바로, 어, 응답을 해드릴 거고, 뭐 또 바로바로 안 되면 저녁 때라도 저희가 또 아침 일찍이라도 어, 저희가 검색해서 어, 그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언제든지 문은 열려 있으니까 그렇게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어, 기대를 하면서 또 어, 새 소망 중에 이제 첫날이니까요. 큰 그 꿈도 좀 가지시고요. 어, 가정이 또 행복하시고 화목하시고, 어, 또 늘 긍정적인 그런 생각으로 새해를 이렇게 준비하면 또 좋은 그 미래가 어, 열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저희 에코돌마루 저희 창센터에서도 어, 여러분 어, 힘껏 응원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감사하고요. 한 해 동안 감사했고 또 어, 올 일 년 동안 어, 여러분 많이 어, 좀 응원해 주시고 또 많이 좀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아, 유튜브잖아요. 아, 그러니까 좋아요 버튼 지금 눌러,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눌러주시고, 아, 또 아, 구독 버튼도 가-, 함께 이렇게 눌러주시면 아, 좋은 컨텐츠 만드는데 큰 힘이 된다는 거, 또 더 열심히 저희가 아, 뛸 수 있는 발판이 된다는 거, 원동력이 된다는 거 그렇게 기억하시고요. 꼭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현장, 다른 현장에서 오늘도 또 몇 개 현장 또 저희가 가게 되는데요. 아, 또, 어, 새로운 현장에서 여러분 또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샬롬.